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과 함께 카타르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 출전해 많은 골을 터뜨리며 팀을 이끈다. 컵을 향한 도전이 성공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클린스만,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아 대표팀 주장. 이번 경기는 십오일 카타르 알라이얀 자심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 조 일 차전에서 열린 것으로 한국 대표팀은 후반전 이강인의 결승골과 득점에 힘입어 대회의 막을 열었다. 바레인의 삼 일 승리로써 한국은 이 조 선두로 승점 삼 승을 거뒀다. 한국 대표팀이 이번 아시안컵 첫 경기에서 승리하며 조별리그 첫 경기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 구월부터 시작된 위르겐 클린스만의 연승 행진은 이제 일곱 경기째에 돌입하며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지난해 구월 웨일스와의 평가전 이후 클린스만의 무실점 행진은 일곱 경기 만에 끝났다. 이러한 성과는 한국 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많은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음을 보여준다.